안녕하세요. 여주 전원주택TV 성보공인중개사무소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여주시 북내면에 위치한 신축전원주택 매매입니다. 이곳은 여주시내 여주이마트, 여주역이 자차 10분 거리이고 또 천송동 편의시설이 자차 5분 거리에 있습니다. 소개해드리는 전원주택은 여주 시내에서 접근성이 좋고 또 한적하고 조용한 동네 안에 깔끔하게 건축된 신축 전원주택 매물입니다. 지금 이 위치에는 전원주택이 한 5채 정도 지어져 있어요. 앞뒤로 해서 5채 지어져서 지금 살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지금 소개해드리는 물건은 최근에 건축을 하셨기 때문에 분양을 하는 주택입니다. 단지 주변에는 퇴직 후 이사 오신 외지분들도 많고 또 원주민 동네와 어우러진 가족 같은 분위기로 재밌게 전원생활을 하고 계시는 곳이기도 합니다. 신축인데도 불구하고 마당에 정원수를 너무 예쁘게 잘 또 식재해 놓으셨어요. 따로 이렇게 정원수 같은 거 심지 않으셔도 될 정도로, 그리고 지금 겨울이라 잘 보이지 않는데 정원석 사이사이에 또 연산홍도 식재되어 있습니다. 대지가 410제곱미터, 124평, 알땅 124평이고 도로지분 별도, 그리고 이 땅 같은 경우는 국유지가 살짝 꼈기 때문에 좀 더 넓어 보이기도 해요. 그리고 주택은 122제곱미터 37평 복층, 매매는 4억 3천만 원입니다. 소나무와 또 공작 단풍, 큰 나무들도 해서 정원수가 너무 자리를 잘 잡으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통창 보이시죠? 통창 쪽이 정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데크 위에 다시 또 석재 데크로 마무리를 하실 거고요. 주택 정면에서 보여지는 내 집 정원입니다. 용도 지역이 계획관리지역, 주구조는 ALC 블록 구조이고 또 그 위에 벽돌로 마감을 했습니다. LLC 블록 구조의 장점은 열 손실 방지에 탁월해서 에너지 절감 효과를 제대로 볼 수 있는 단열성이 장점이고, 또 소재가 무기질로 이루어져 있어 화재 시 유독가스가 없다는 내외성을 가지며 또 불에 강하다고 합니다. 유럽에서는 에너지 절약 소재로 인정을 받았고 또 한국과 일본에서 무공해 무독성으로 무독성으로 인정을 받았다고 합니다. 주택 뒤쪽 모습이고요. 지금 문이 하나 있죠. 이곳은 다용도실에서 밖으로 나올 수 있는 문입니다. 난방은 LPG, 취사는 인덕션, 수도는 상수도, 하수처리 오폐수 직관이고 사용 승인은 준공전 신축, 즉시 입주 가능하고요. 주차는 3대 정도 가능하고 방향은 거실창 기준 남서향. 그리고 주택 뒤쪽 공간도 아주 넓기 때문에 다용도실 쪽에서 나오는 곳을 이렇게 데크를 깔으셔서 이곳에서 또 좀 사생활 침해 없이 바베큐 파티 같은 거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주변이 모두 또 전원으로 펼쳐져 있고, 지금 이곳 같은 경우는 주택 입구에서 여분의 땅이 넓기 때문에 주차 3대 이상 충분히 가능하고, 또 아마 땅이 넓기 때문에 또 야외 창고 하나 갖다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주택 정면에서 오른쪽 부분으로 해서 이곳에도 출입구가 있는데, 이곳에도 또 데크를 따로 또 석재 데크로 마무리를 하실 거고요. 그리고 이곳이 꼭 정면 같지만 이곳이 정면에서 오른쪽 부분이에요. 그리고 넓게 지금 텃밭 보이시죠? 그리고 정화조의 기둥은 하수처리 오폐수 직관이기 때문에 곧 뽑아버리신다고 하고요. 텃밭 공간을 아주 넓게 또 만들어 놓으셨고, 그리고 이 공간 지금 이렇게 살짝 제가 보여드리는 이 공간은 사실 도로 부분이에요. 근데 지금 앞집과 그냥 공동으로, 도로가 여기까지 필요가 없기 때문에 공동으로 쓰고 계시는 공간입니다. 그냥 지금처럼 이렇게 정원처럼 예쁘게 꾸며 놓으셨기 때문에 서로 좋은 것 같아요. 소규모 단지로 해서 깔끔하게 정돈된 그런 단지입니다. 주택 정면 오른쪽으로 통창이 나져 있는데 이곳이 남향 쪽이에요. 살짝 주택이 남서향이기 때문에 남향 쪽으로 통창을 내셔서 아마 채광도 잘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데크 마무리를 곧 하신다고 하고요. 이제 출입구로 해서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른쪽에 신발장 넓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3연동 슬라이딩 중문을 열고 먼저 오른쪽 방향부터 보여드릴게요. 오른쪽 방향에는 안방이 있어요. 방은 두 개인데 1층에 하나, 2층에 하나, 안방에 붙박이장 넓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남향 쪽으로 해서 햇살 가득 들어옵니다. 그리고 안방에는 욕실과 파우더룸이 있습니다. 미닫이 문을 열고 들어가면 오른쪽에 거울과 함께 해서 파우더룸 만들어 놓으셨고요. 이 공간은 건식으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또 파우더룸, 세면대도 하나 더 있고요. 그리고 맞은편 쪽으로 또 샤워 부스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방 욕실을 넓게 만들어서 또 파우더룸과 함께 해서 사용하기 편하게 시공을 하셨습니다. 넓은 안방 욕실이고요. 그리고 또 붙박이장이 넓게 시공되어 있는 1층 안방 보여드렸습니다. 그리고 이곳은 또 거실에서 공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욕실입니다. 욕실에 또 샤워기 따로 다 부착되어 있고요. 현관 들어와서 오른쪽 방향부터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앞에 계단 및 수납 공간, 그리고 이제 맞은편 왼쪽 공간 넓은 거실이에요. 남향 쪽으로 해서 픽스창 두 개가 넓게 시공되어 있어서 따뜻한 햇살이 가득 들어오고 또 정면 쪽으로 남동향 쪽으로 해서 넓은 정원을 바라다 보이는 통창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거실이 아주 길게 넓죠. 그리고 또 럭셔리하게 또 조명등도 같이 이 집과 너무 잘 어우러지고, 그리고 지금 주방 싱크대예요. 주방 싱크대 쪽 바깥 부분에 지금처럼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서랍이, 깊은 서랍이 4개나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아일랜드 식탁으로 또 쓸 수 있게끔 되어 있는 11자형으로 되어 있는 주방 싱크대입니다. 그리고 이곳에 싱크볼 되어 있고요. 그리고 화이트 톤의 인덕션, 그 위에 또 후드 설치되어 있습니다. 인덕션과 후드가 아주 고급스럽고 또 이곳에 또 싱크볼이 하나 더 되어 있어요. 그리고 지금 이 공간은 냉장고 넣을 수 있는 공간 되어 있고, 개인적으로 주방 싱크대가 너무 이렇게 고급스럽고 색상도 예쁘고 참 고급스러운 자재로 해서 잘 시공을 해 놓으셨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그 옆쪽으로는 넓은 다용도실입니다. 이곳에 김치냉장고, 세탁기, 또 건조기 같은 거 충분히 놓으실 수 있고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뒤뜰로 나갈 수 있는 문이 있는데 이 공간에 좀 높게 해서 데크로 만들어서 이렇게 따로 또 가족 간에 바베큐 파티 같은 거 하셔도 좋은 그런 공간인 것 같아요. 뒤쪽 공간이 넓기 때문에 잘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부는 방 2개와 욕실 3개, 거실 2, 주방, 다용도실, 붙박이장 2, 파우더룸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통창으로 보여지는 내 집 정원과 이어진 바깥 조망이고요.
1층을 모두 보여드렸고 이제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1층 올라가는 계단에도 또 손을 잡고 갈 수 있도록 봉을 다 설치해 놓으셨어요. 계단 다 올라갈 때까지 봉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또 계단을 오르실 수 있습니다. 2층에는 거실과 또 보조 주방 싱크대가 있고 그리고 또 넓은 방이 있습니다. 먼저 넓은 방부터 보여드릴게요. 2층 방도 아주 넓어요. 그리고 또 2층 방에도 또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방이 두 개이지만 2층에 또 지금처럼 이렇게 거실이 따로 있기 때문에 이것도 뭐 손님들 오셨을 때 방처럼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2층에도 또 1구 인덕션과 해서 싱크대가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2층에서도 간단하게 요리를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또 2층에서 사용할 수 있는 샤워 부스가 있는 욕실입니다. 주택이 일단 깔끔하게 군더더기 없이 고급지게 잘 지어졌고요. 그리고 또 지금 이 사장님이 오래전부터 건축을 하셨는데 이 사장님께서 건축하신 주택들이 분양도 잘 되고 또 사시는 분들도 만족도가 아주 높습니다. 그리고 또 지금 소개시켜 드리는 곳이 북내면 가정리인데 가정리가 여주 시내에서도 접근성이 좋고 또 아마 자차 한 10분 거리예요. 시내 뭐 오학동, 천송동은 10분 이내 거리에서 생활권이 편리하고 또 뭐 이렇게 여주 터미널이 있는 그쪽 시내와도 접근성이 좋고 그리고 또 이곳은 강천역이 들어설 것으로 예상이 되는 유력한 후보지와도 뭐 위치가 멀지 않기 때문에 만약에 강천역이 들어온다면 더 가치 있는 그런 전원주택이 될 것 같습니다. 여주 성보공인중개사무소이고요. 전화 주시면 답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